샬롬, 안녕하세요. 이영숙 전도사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는 비도 오고 또 빗소리도 있고 또 참 마음이 고요하고 잠잠합니다. 평강 속에서 말씀과 함께 또 차 한 잔과 함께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평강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. 아멘. 네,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말씀하십니다. 이스라엘 자손한테 고하여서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고 또 부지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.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. 이렇게, 어, 일르시고 명령하십니다. 도피성은 실수로 과실로 사람을 죽인 자가 복수자의 손길에서 피할 수 있는 일종의 보호소, 피난처입니다. 그리고 성읍입니다. 그리고 부지중 오살한 자는 고의가 없는 상태에서 실수로 사람을, 음, 죽인 자를 말하고, 또 지금 우리가 읽은 피해 보수자는 사람의 가장 가까운, 살해된 사람의 가장 가까운 형제나 친족, 율법에 의하면 그는 피살된 친족을 위해 복수를 해줘야 했고, 어, 이 말씀이 민수기 삼십오 장 구 절에서 삼십사 절에, 어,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우리가 잘 묵상해 보아야 될 부분은, 어, 우거하는 객, 어, 이것은 이방인을 말합니다. 어, 우거하는 객과, 어, 이 부지중 오살한 자, 어, 정말로 내가 사람을 죽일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, 어, 고의가 아니고 정말 상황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 순간적으로 실수로 사람을 죽게 된 자를 하나님께서는, 어, 이스라엘 사람 자손이나 우거하는 이방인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도피성을 만듭니다. 피난처를 만듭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에서 죄가 사해질 때까지 우거하면서 그 죄가 사해지면 이제 회중 앞에 서게 됩니다. 어, 우리가 여기서 잘 묵상해 보아야 될 부분은 우리는 결국 늘 율법으로 모든 것을 정죄합니다. 판단합니다. 어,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율법에 기록되어 있지만, 어, 율법 안에, 율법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습니다. 긍휼이 있습니다. 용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속에서, 어, 하나님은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, 어, 율법으로, 어, 어, 판단하시면서 심판하십니다.
우리가 어, 정말 이 부분을 잘 묵상해 보아야 됩니다. 우리는 늘 이 율법에서 넘어집니다. 그리고 정죄합니다. 과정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결과를 생각합니다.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생각하지 않습니다. 결국 율법은 사랑의 율법입니다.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기 위한, 정말 우리를 평강으로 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, 영원한 생명으로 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는 것이 율법입니다. 정죄하고 심판하고 어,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, 그 사람을 그렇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어, 율법은 어, 율법 위에 예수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율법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잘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주변의 그 모든 신앙생활에서 율법으로 정죄하지 아니하고, 그리고 어, 도덕적으로 도덕의 어, 세상의 법, 도덕법에 정죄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어, 모든 것을 긍휼과 용서로 바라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